네, 안녕하세요. GGTV의 나슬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마스터셰프챌린지 시즌1, 몇 일차인지 기억이 안 나네요. <laughs> 네, 마스터셰프 챌린지가 돌아왔습니다. 저번 차 때 이제 아이들이 어디까지 컸더라? 꽤 많이 컸었는데, 눈꽃이가 이제 1일 남고 겨울이도 1일 남았어요. 이제 좀 있으면 눈꽃이랑 겨울이도 어린이로 성장을 합니다. 이제 봄이랑 여름이처럼. 그렇게 되면 드디어 육아에서 해방이 됩니다, 여러분. 와, 정말 길고 길었던 육아 전쟁을 드디어 끝낼 수 있게 됐네요. 자, 가을이랑 아빠는 도대체 어딜 간 거지? 우선은 일로 데려옵니다. 데려옵시다. 그리고 보자. 화장실이 가고 싶구나. 엄마한테 화장실에 데려다 달라고 하자. 아, 음식 주세요가 아니라. 아, 이걸 여길 클릭해야 되지? 용변 보기. 아, 스스로 볼 수 있네. 좋아, 좋아. 다음에 눈꽃이는 여기 위에서 장난감을 가지고 놀고 있네요. 봄이는 학교를 언제 가지? 오늘 토요일이다. 오, 마침 딱 좋은데? 그러면 일요일 날 생일 파티를 하면 되니까, 좋아. 근데 아직 숙제를 하지 않았구나. 숙제. 그러면은 숙제를 먼저 합시다. 이제 애들이 다 어린이가 되면 폐식당을 다시 운영을 할 수가 있어요. 폐식당을 며칠째 지금 운영을 못하고 있거든요. 왜냐면 눈꽃이랑 겨울이 때문에 운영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페이가 지금 이 마스터셰프 야망을 달성하기 위해서 지금 출근을 하고 있거든요, 회사에. 그래서 그것 때문에 식당 운영은 지금 못하고 있는데, 어차피 식당에 이제 마스터셰프 챌린지의 목적이 일단 화목한 가정 만들기는 했어요. 4명 이상의 자녀를 가져야 되거든요. 그거는 이미 자녀가 5명이나 있기 때문에 해결이 됐죠. <laughs> 자, 시시한 선물을 받았어요. 다른 친구와 교환하거나 그냥 돌려주고 싶어요. 그래도 될까요? 너에게 준 선물이니까 고맙게 생각해야지. 그러면 안 돼. 네. 어디까지 말했지? 그래서 그 챌린지의 달성 조건이 룰이라 그래야 되나요? 그 룰이 승승장구하는 훌륭한 식당 운영하기와 화목한 대가족 이루기예요. 그래서 그 중에서 대가족이 바로 4명 이상의 아이를 갖는 거.
Swarsa.
그거는 이미 달성을 했고요.
Samsa.
머리 색깔이 같은 아이가 후계자예요. 여기 눈꽃이가 갈색 머리이기 때문에 눈꽃이가 후계자입니다. 그리고 후계자는 청소년 때 요리 레벨 3을 달성해야 되고 머리색이 같아야 되고,
Oh.
그래서 심이 식당을 이어서
Ah.
승승장구하는 훌륭한 식당을 만들어야 합니다.
Pika.
쉼시간으로 2주에 한 번씩 캠핑 휴식을 취해줍니다를 지금 봤네요. 근데 지금 식당도 못 열고 매일 쉬고 있으니까 이거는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 10명 만들기가 있었구나.
Yakalauzi.
인맥. 잠깐만, 친구가 지금 어떡해. 너무 단촐한 거 아니야?
Goonies Swarsa.
친구가 없네. 직장에 가서 친구를 좀 사귀어야겠습니다.
Ibalo Noyam.
직장에 출근하면
Shobo.
페인 줄 알았는데 눈꽃이의 인맥이었구나. 눈꽃이는 인맥이 적지, 아직. 어린아이니까. 또 화장실을 가고. 인맥이 어떻게 되지? 꽤 많은데요? 직원들도 있고. 근데 친구는 아니네요. 마일로랑은 영혼의 동반자와 배우자지, 친구는 아니네요. 아직 친구까지 올라가지 않았구나. 그럼 우선 마일로부터 꼬드깁시다. 마일로랑 먼저 친구가 되자. 여기서 딸이랑 놀아주고 있어. 아빠 착해. 자, 관심사 토론하기. 기분 좋은 하루 만들어주기. 이런 거 하면서 친밀도를 올려서 친구가 됩시다. 이 가족들도 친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 봄이랑은 벌써 친구니까 눈꽃이랑도 친구고 가을이랑도 친구고 이미 친구가 5명이 있네요.
Yonafla. Blish. Ando.
아이들. <laughs> 그리고 아이작 씨가 아마 이 집의 그 집사분이셨나? 아이작이 집사인가? 맞네. 아이작 씨가 집사고 이 사람과는 어떻게 됐는데 벌써 좋은 친구가 됐지? <laughs> 친구가 지금 보시면 얼마나 올려야 친구가 될까요? 근데 이 정도 친밀도면 친구 아니에요? 이미 친구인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이미 친구일 것 같습니다. 둘이. 우선 지금 눈꽃이의 생일이 곧 된다고 떴어요. 그러니까 눈꽃이의 생일을 위해서 생일 케이크를 만들어줘야 돼요. 그 전에 엄마가 지금 배가 고프니까 이걸 한 접시 합시다. 이거 누가 만들었어? 아, 아이작이 밥을 만들어줬고 갔구나. 이것도 있고. 얘들아, 밥 먹자. 밥 마침 딱 이렇게 해놨으니까 밥 먹고 케이크도 준비합시다. 딸기 케이크로. 음식은 없구나. 일단 밥을 좀 먹고 눈꽃이도 배가 고프네. 그러면 여기 아빠가 일로 와서 눈꽃이에게 밥을 줍시다. 겨울이는? 겨울이도 배가 고프네. 겨울이도 밥을 줘야겠는데. 아, 이미 너는 밥을 먹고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아빠도 그냥 바로 지금 밥을 먹자. 우리 여름이 기특해. 스스로 숙제를 하고 있어요. 와, 야, 진짜 너무 기특하다, 진짜. 애들 지금 무드렛 다 괜찮으니까 다 숙제합시다. 야, 우리 여름이 시키지도 않았는데 혼자 스스로 숙제를 하고 있어. 오, 너무 착한데? 자, 봄이도 요거 치우고, 아, 추가 점수 과제가 있네. 추가 점수 과제 하자. A급 초등학생으로 졸업하는 거야. 애들은 성장 얼마 남았지? 애들은 아직 많이 남았네요. 9일. 청소년기가 고등학생부터구나. 오케이. 고등학생 때 요리 레벨 3레벨을 달성하는 걸로. 왜 이렇게 슬퍼? 다들 어디 갔지? 귀염둥이 유아가 남들과 어울리지 못했기 때문에 슬프대요. 혼자 밥을 먹고 있어. 가을이 누나 방에서. 자, 그러면 여름이가 숙제를 다 했으니까 여름이가 밥을 좀 먹고, 눈꽃이도 밥을 분명 먹은 것 같은데 별로 배가 안 찼네. 아빠가 화장실에 데려다주고 있군요. 애들이 다 지금 그거 중이라서 뭐야? 뭔 소리야? 페이 여기 있는데? 아, 직장 가야 되는구나. 하, 오케이, 일단 출근. 일단 출근하고, 페이는 일단 출근을 하고요. 친구가 몇 명이었지? 세봐야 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일곱 명에 세 명은, 폐식당 직원들이랑 친해지면 왠지 될 것 같아요. 딱히 안 해도 되겠다. 오케이. 뭘 이렇게 많이 만들어놨대, 집사 아저씨는. 근데 이렇게 꺼내놓으면 애기들이 먹기 때문에 7접시, 8접시. 냉장고 안 들어가. 만들어 놓은 거라. 이렇게 꺼내놓으면 애기들이 먹기 때문에, 이거는 애기들이 먹으라고 냅두고. 얘들아, 너네도 다 추가 점수 과제 이거 하자. 헉, 뭐야, 여름이는 추가 점수 과제까지 다 한 거야? 아직 C등급이라 그런가? 그렇구나. C등급 열심히 노력해서 B등급으로 올라가자. 숙제한 것도 그것 때문에 그런 걸 수도 있어. 자, 정글짐에서 놀기, 민첩성 레벨 2 달성하기. 정글짐에서 놀기가 있네? 그러면 정글짐을 여기다 하나 만들어줍시다. 애들 놀 수 있게. 어차피 남자애들도 클 거기 때문에 나쁘지 않은데? 정글짐. 정글짐이 어디 있을까? 어디 있을까요? 이럴 땐 검색해야지. 정글짐. 스타크루저. 요게 더 비싸고 좋은 거네? 요걸로다가. 아니, 집 공간이 너무 넓어서 앞에다 놀이터를 하나 만들어도 되겠는데? <laughs> 그래도 정원 쪽에다가 둡시다. 정원 쪽에 요렇게. 자, 이거를 요렇게. 딱 정원에다가 요렇게. 야, 집에 이런 것도 있고. 좋아. 여름이는 여기서 우주탐과 놀이하기 이런 걸 합시다. 그다음에 겨울이는 지금 좀 피곤하니까 잠을 자자. 원치 않은 선물. 야, 얘들아, 왜 이렇게 다 그러니? 아무리 싫은 선물이라도 받아야지. 우선 애기들 자야 되고, 눈꽃이가 좀 배가 고프네?
아빠 눈꽃이를 깨워서 밥을 일단 줍시다. 여기서 눈꽃이한테. 밥 먹이고 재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애들이 한 번 잠들면 되게 오래 자거든요. 그러니까 애들 숙제도 다 끝났고, 사교 레벨 5 달성하기고 영원한 단짝 친구면은 우리 애들끼리 친해지자. <laughs> 쭈쭈쭈쭈쭈쭈쭈. <laughs> 귀여워. 뭐야, 현금 부족. 금전 출납기에 돈이 부족해요. 자신이 잘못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상관에게 동료에 대해 보고하거나 그냥 조용히 입을 다물어야 합니다. 한번 입 다물어 볼까요? 자신의 팁으로 돈을 메꿔야 했대요. 아이고. 자, 그거 하지 말고 우리 여기 봄이랑 둘이 놀자. 자, 봄이랑 한번 이걸 해봅시다. 아, 장난스러운 상태에서 놀아야 되는구나. 지금 놀아봤자구나. 자, 친밀도를 많이 올려서 영원한 단짝 친구가 되어봅시다. 지금 아마 둘이 아마 지금, 어디서 볼 수 있지? 이거구나. 지금 그냥 좋은 친구라고 되어 있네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좀 더 올리면 영원한 단짝 친구가 되겠죠? 오케이, 가을이도 다 끝났네요. 아빠 왜 인형놀이 하러 가? 이제 겨울이 재워야지. 눈꽃이 침대에 재우기. 아니지, 아니지. 침대에 잠들 때까지 읽어주기. 우리 가을이도 따돌리지 말고 여기로 다 모입시다. 애들을 그룹에 묶는 게 좋겠다. 아니, 뭐 눌렀지? 활동. 그룹 만들기에서 여자애들, 자매들끼리 묶어서 다 같이 어디로 가냐. 집사 아저씨 좋다. 이렇게, 책상도, 애들 책상도 다 이렇게 치워주시고.
어디로 갈까? 밤인데 여기 함께 앉기 이거 하고 전등 같은 게 있어야겠는데? 너무 어둡다, 밖에 건물이. 왜 이렇게 어두워? 이런 거랑 요렇게. 탁자에다 올려놓을 수 있는 등을 올려놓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디 보자. 뭐가 이쁠까? 뭐가 야외에 좀 어울릴 만한 거. 플로어에, 아, 얘 안 올라가네? 아, 이게 안 올라가는구나, 위로? 그러면은 밑에 딱 놓으면 <laughs> 이쁠 것 같은데. 불 여기가 딱 비춰져가지고. 아니, 집 밖에다 이렇게 가로등을 설치를 해야 돼? 일단 애들 일로 다 와서 앉힙시다. 다 같이 친구가 되는 거야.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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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제발. 다른 짓 하지 마. 아, 제발. 아, 애들이 컴퓨터를 왜 이렇게 좋아해서야? 잠깐만, 게임 설정에서 자율성이 아마 그거죠. 자유의지 끄기? 아, 근데 또 자유의지 꺼놓으면 애들이 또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데? <laughs> 아, 이건 좀 그런데. 여기 앉아서 잡담하기. 뭐야, 갑자기 테이블 세팅을 왜 하니, 가을아?
자, 봄이가 하루에 대해 묻기 뭐 이런 거 이거 해가지고 애들 피곤하구나. 10시 넘었네. 왜 불편해? 아, 가을이 어디 아프네? 아빠야, 일로 와서 수아, 쇼핑, 약품. 약품을 사서 어디다 놓지? 이거 왜 썩은 내가 나? 우롱차 뭐야? 우선은 여기다가 이렇게 끝내놓고, 자, 가을아, 가을아, 밥 먹지 말고 이거 먹고, 이거 먹고, 밥을 먹고 화장실을 갔다가 자러 가면 되겠다. 애들은 이미 잠들었고요. 어쩔 수 없지 뭐. 애들 일단 자라 그러고 애들은. 오케이. 가을이 병은 일단 완치가 됐다고 합니다. 감기 조심해야 돼요, 진짜. 요즘 근데 되게 일교차가 요즘 또 심해져가지고 감기 조심해야 돼요, 정말 여러분. 저도 저번에 살짝 감기 기운이 와가지고, 네, 지금은 또 말 다 나은 것 같은데. 자, 아빠도 잡시다. 아빠도 이틀 후에 출근인데 프로그래밍 과제를 해야 되는구나. 매일 하지 뭐. <laughs> 엄마는 언제 와? 2시까지야? 어떡해. 엄마 피곤해. 가을이도 빨리 먹고 화장실 갔다가 자자. 자. 집사 아저씨가 눈꽃이, 겨울이한테 책 읽어주신다. 화장실 갔다가, 딱 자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가을이도 자기 침대에서 집사 아저씨는 저기서 애들 방해하고 있는 것 같았고, 어? 뭐 하시는 거야? 집사 아저씨도 지금 자면 딱 좋은데. 2시 넘었는데. 2시 넘었는데? 왜 안 오지? 아, 뭐야. 오류가 있었네요. 시간 빨리 감기 하면은 살짝 오류가 있을 때가 있더라고요. 오케이. 엄마 왔다. 엄마 왔는데, 엄마 너무 피곤해. 자야 돼. 얼른 자. 다음번에 왠지, 내일 출근하면 왠지 뭐라 그러지? 승진? 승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지금 이제야 5레벨? 이제야 5레벨이네. 아, 8레벨까지 언제 올리지? 엄청 오래 걸린다. 일단은 엄마도 빨리 와서 자고. 진짜 너무 늦게까지 일하는 것 같아요. 2시? 너무 진짜 와. 저 집사 아저씨는 애들 자고 있는데 뭐 하는 거야? <laughs> 근데 애들이 자고 있는데 이렇게 책 읽어줘서 악몽을 안 꾸는 것 같기도 하고 약간 그런 느낌이 드네요. 야, 이 집사 아저씨가 깨 있어가지고 여기가 빨리 안 돌아간다. 아빠 깼다. 자, 보자. 아, 다 상했네. 이렇게 밖에 두면 안 되는데. 자, 이거 먹자, 이거. 이거 먹고, 애기 화장실 가고, 또 여름이는 여기 화장실 사용하고. 어! 가을이 사춘기 왔어! 대박. 가라! 그러면 안 돼! 사춘기 막 투정 부리고 막 그러면 그러면 안 된다? <laughs> 자, 이 과학 이거 말고 놀이 테이블을 사줍시다. 놀이 테이블을 갖고 싶다고 하거든요, 지금. 그러니까 일단 놀이 테이블. 자, 여기서 영감받은 상태. 그러면 오케이. 생각에 잠겨 샤워하기. 이거면은 영감받은 상태가 될 거예요. 학교에서 애들이 내 친구에게 못되게 굴었어요. 도와주고 싶었지만 어떻게 하면 좋을지 모르겠더라고요. 제가 어떻게 해야 했을까요? 다가가서 친구를 도와줘야지. 학교 폭력은 방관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 도와줘야 돼요. 육아 레벨 5. 오, 마일로도 이제, 애들 되게 잘 돌보는 것 같아요. 아이고, 아유, 이 집사 아저씨 또 아침에 자겠네. 아유, 이 아저씨는 왜 맨날. 뭐야, 이 아빠는 왜 밥을 먹다가 사라졌어? 일단 빨리 밥을 드시고요. 애기야, 너도 와서 밥 먹자. 응. 가서 지켜보자. 밥 먹는 거. 오케이, 영감받은 상태가 됐죠? 그러면 여기서 놀이 테이블, 이 그림 그리기. 요거로 하면 요게 달성이 될 거예요. 그림 2점 그리기. 화났어. 배고파서. 아빠 빨리 밥 먹고 애기 돌봐주자. 너도 일로 와서 스스로 밥을 먹자. 보미도 밥 한 번 더 먹읍시다. 아니야, 이거는 밥보다 간식이 좋을 것 같아요. 시리얼 좋다, 시리얼. 그리고 겨울이는 그림 그리고 엄마도 이제 슬슬 일어나서 화장실 갔다가 상했다. 설마 너 들고 가는 거 상한 거 아니지? 빨리 내려놔, 빨리 내려놔봐. 빨리, 빨리 내려놔. 내려놔, 내려놔. 제발, 제발 내려놔줘. 역시 상했어. 야, 얘가 가지고 가는 것도 상한 건데? 야, 너도 화장실 먼저 가자.
자, 엄마가 요리를 좀 합시다. 닭볶음. 닭볶음 맛있겠다. 닭볶음 8인분. 화장실? 화장실을 왜 가? 아니야, 화장실을 할 게 아니라 아빠, 애기 밥을 줘야 돼. 눈꽃이 내려놓기. 오케이. 그다음에 가을아, 그거 계속해. 계속해. 들고 있는 거 계속 치워. 봄이는 이거 먹고. 봄이는 이거 먹고. 눈꽃이 밥 먹고. 우리 애기를, 이렇게 아빠는 여기 우리 겨울이 그 용변 보는 거 도와주고, 지금 관심 줘야 돼, 관심. 관심 줘야 돼요, 관심. 놀자고 부탁하기. 그다음에 그 손에 들고 있는 것 좀 치우겠니? 치우기. 됐다.